질문을 하는 사람은 잠시 바보이고 하지 않는 사람은 평생 바보입니다. 지나침은 모자람만 못하다. 당신이 멈추지 않는 한 당신이 얼마나 천천히 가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스스로 존경하면 다른 사람도 그대를 존경할 것이니라. 승리에 대한 의지, 성공에 대한 열망, 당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싶은 충동, 이것들은 개인적인 탁월함의 문을 열어줄 열쇠들이다. 실수를 부끄러워 말라. 실수를 부끄러워하면 실수가 죄악이 되느니라. 산을 움직이는 사람은 작은 돌을 나르는 것으로 시작한다. 알수록 자신이 모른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 인간의 천성은 비슷하나 습관의 차이가 큰 차이를 만드니라. 공부를 하지 않는 사람은 농사를 짓지 않는 사람과 같다. 성공은 이전의 준비에 달려있고 그러한 준비 없이는 실패할 것이 분명하다. 당신이 실수를 하고 그것을 바로잡지 않는다면 그것이 진짜 실수이다. 덕이 부족한 사람은 생계를 꾸릴 수 없을 것이고 수치심이 부족한 사람은 생계를 꾸릴 수 없을 것이다. 지혜로운 자는 물에서 즐거움을 찾고 덕 있는 자는 산에서 즐거움을 찾는다. 지혜로운 자는 활동적이고 덕 있는 자는 평온하다. 지혜로운 자는 즐거워하고 덕 있는 자는 오래 산다. 내가 원하지 않는 바를 남에게 행하지 말라. 우리는 세 가지 방법으로 지혜를 배울 수 있다. 첫째, 가장 높은 것은 반성이고, 둘째, 가장 쉬운 것은 한계이며, 셋째, 가장 쓴 것은 경험이다. 진정한 지식은 자신의 무지의 정도를 아는 것이다. 지배하는 자는 먼저 섬기는 법을 배워야 한다. 위대한 지도자가 되려면 도를 따르는 법을 배워라.
통제하려고 하지 마라. 고정된 계획과 개념을 버리면 세상이 스스로 통치할 것이다. 모든 것에는 아름다움이 있지만 누구나 그것을 보진 못한다. 타인을 존중하면 타인도 당신을 존중할 것입니다. 나쁜 습관을 고치는 것보다 예방하는 것이 더 쉽습니다. 어둠을 저주하는 것보다 작은 촛불 하나를 켜는 것이 낫다. 훌륭한 사람은 항상 선을 생각하고 보통의 사람은 안락함을 생각한다. 어디를 가든지 마음을 다해 가라. 상처는 잊되 은혜는 결코 잊지 말라. 한 사람에게서 모든 덕을 구하지 말라. 허물이 있다면 버리기를 두려워 말라. 앞날을 결정짓고자 한다면 옛것을 공부하라.